자, 봅시다. 그래프 그립시다. 이가 아닌 양수요? 그럼 나눠야겠네. 맞지?
네.
첫 번째, a가 이보다 클 때.
네.
그럼 그래프가 얘는 a, 영에서 접하지?
네.
그리고 여기 부분만 그리가지? 그 다음 이는 여기 있죠?
네.
그러면 얘는 이, 영과 a, 영을 지나니까 이렇게 되는 거겠죠?
네.
음, 함수는 나중에 쓰면 좋습니다. 그 다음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범위를 씁시다. 그럼 얘는 또 a, 영에서 접하죠? 이렇게 되겠죠?
네.
그 다음 여기 이가 여기 있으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되겠죠? 잠깐만, 됐나?
네.
그러면 에프씨, 에프씨는 영인 게 영과 헉, 이거 무슨 뜻이야? 이 가운데잖아요.
네.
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이 플러스 a 여기도 가봐. 가운데죠. 이분의 이 플러스 a 여기지.
네.
x축과 만나는 게 이 사이에 저거 하나 존재한대. 존재 안 하잖아요.
음.
맞아요? 여기는 영과 요거 사이에 한 개 존재하잖아요.
음.
이해 갔어?
네.
그래서 이게 확정이고요. 그 다음 이, 영, 이, 영이죠. 이, 영이죠.
네.
a, 영이죠.
음.
그 다음 이 가운데 이거, 이거잖아요. 이거 넓이가 뭐래요?
팔분의 일.
네, 그럼 이 이분의 일 곱하기 뭐예요?
이 빼기 A.
이 빼기 a 뭐 그 다음 이 함수한테 넣는 거지.
음. 네.
이거 딱 가운데 말하는 거 아이가? 이거 대입한다. 이거다.
네.
맞아? 됐어요?
네.
음, 네, 맞는 것 같아요. 그럼 이거 완전 제곱 맞아요?
네.
음, 이분의 a 빼기 일에 완전 제곱 마이너스 맞아요? 네, 그러면 어차피 길이잖아요. 그쵸? 이 높이 길이가 이거죠. 절대값 씌운 거죠.
네.
그럼 센스껏 여기서 이분의 일 빠져나오는 거 보여요?
음.
보여요?
네.
그럼 팔분의 일이 되겠죠? 이 사분의 일이 나오는 거니까요.
네, 네. 네.
얘는 a 빼기 이의 제곱 맞아요?
빼기.
그 다음 또 이거 a 나오는 거 보여요?
네.
마이너스 나오는 거 보여요?
네.
이게 팔분의 일이다. 맞아요? 이거 이거 난리죠?
네.
A 빼기 이의 삼 승은 마이너스 일 맞아?
네.
A 빼기 이는 풀마 붙이면 죽여버릴 거야. 이 범위 들어가는 거 맞아요?
네.
네. 그래서 A는 일이니까 에프 삼을 구하라는 거지? 맞아 안 맞아?
네.
삼은 여기 넣는 거지? 맞아 안 맞아?
네.
네, 삼 빼기 이, 삼 빼기 일. 그래서 이가 답이겠죠? 어머, 이가 답이겠죠?
음.